이번 주 월요일은 저녁에 시간이 돼서 모닝런을 패스하고 인계공원 십 회전을 달렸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완료. 화요일은 런치 강의 정기훈련이 있는 날인데 정기훈련 가기 전 산책 중 말복이가 아파서 병원을 다녀왔어요. 다행히 심각한 상황은 아니라서 약만 처방받고 런치 강의 훈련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날이 추웠는데도 역대급 훈련 인원이 모였고요. 천 미터, 사백 미터 변속주를 실행했어요. 중간에 여덟 세트로 변경이 되었는데 그걸 모르고 열 세트를 다 완성했고요. 정말 심장이 터지게 달렸습니다. 이건 말복이가 약을 먹는 영상인데요. 너무 귀여워서 그냥 넣어봤어요. 많이 나아지고 있는데 아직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강아지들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매주 목요일은 개인 피티가 있는 날이에요. 이날은 삼십 분 근력 운동, 삼십 분 트레드밀로 훈련을 진행했어요. 기본 근력 운동 후에 트레드밀에서 젖산 역치 훈련을 실행했습니다. 시속 십오 점 오로 구십 초 삼 세트, 시속 십육으로 구십 초 이 세트를 진행했고요. 아직 트레드밀은 익숙하지 않아서 자세도 엉망이고 너무 무서웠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역치에 도달하게 하는 훈련이기 때문에 구십 초가 구십 분처럼 느껴지게 힘들었고요. 특히 속도 십육으로 달릴 때는 마지막 십 초에 정말 무섭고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무사히 훈련을 마쳤고요. 언젠가는 트레드밀도 익숙하게 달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훈련 볼륨을 높이는 날이어서 개인 피티 후에 호수공원을 달리러 나왔어요. 이날도 날이 많이 추워서인지 주차장도 한산하고 공원에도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추운 거를 너무 싫어해서 왕창 껴입고 달렸고요. 원천 신대 팔자 코스로 이 회전을 달려서 십육 킬로미터 달리기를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런치 강의 주말 장거리 훈련이 반포 종합운동장에서 진행돼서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건 정말 늘 힘든 것 같아요. 주차가 걱정이 돼서 조금 일찍 집을 나섰고요. 그 유명하다는 반포 종합운동장에 저도 드디어 와봤습니다. 일곱 시 전에는 조기축구 하시는 분들 위주로 있었고 그 이후가 되자 여러 클래스들에서도 많이 와서 달리시더라고요. 역시 핫플다웠습니다. 예전에 반포 종합운동장에 왔을 때는 트랙이 좋지 않다고 느꼈는데요. 오늘 뛰어보니 백 미터마다 표시가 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지루하지 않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십육 킬로미터 완료. 열심히 달려서 이번 주에 목표한 주간 마일리지 팔십 킬로미터도 성공했습니다.